다들 안녕하세요. 프로토 91회차 토신 정보방 환급 인증합니다. 당첨금은 세후 금액인 거 알고 계시죠? 다들 아시겠지만 한 경기 취소되어 당첨금이 반토막 났지만 그래도 당첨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 경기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디트로이트 대 밀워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디트는 첫 경기에서 밀워키 상대로 3점슛 21개를 성공하는 등 135점을 뽑아냈지만 패했다. 듀런과 케빈 낙스, 헤이즈 등 선발 출전한 선수들이 8점 이하에 그치며 부진했지만 벤치 화력이 인상적이었다. 3점슛 7개를 성공하며 33점을 넣은 벅스 외에도 무스칼라가 3점슛 4개를 시도해 모두 성공했고 루키안 아우사르 탐슨의 활약도 좋았다. 이 경기에도 벤치의 출전 시간이 길어질 것으로 보인다. 밀워키는 골밑의 우위와 릴라드를 앞세워 리턴 매치 첫 경기를 승리했다. 가정사로 인해 다소 들쑥날쑥한 경기력을 보였던 릴라드였는데 그 경기에서 16개의 자유투를 모두 성공하며 45득점을 폭발했고 어시스트도 11개를 기록했다. 쿤보와 로페즈 등 더블더블을 기록한 빅 맨들 외에도 주전이 잘해줬기에 첫 경기를 가져갔다. 밀워키의 승리를 본다. 디트는 듀런과 스튜어트 등 좋은 피지컬을 보유한 빅 맨 자원들이 있다. 그러나 쿤보와 로페즈의 높이를 저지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다. 이 경기 역시 벅스와 아이비 등의 외곽포로 승리를 노리겠지만 주전 구간의 열세를 극복하기 어려워 보인다. 금일 두 번째 경기 올랜도 대 클리블랜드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올랜도는 마이애미에 이어 클브를 상대하는 back-to-back 일정이다. 프란츠 바그너가 긴 부상에서 돌아와 이 경기 출전을 준비 중이기에 모처럼 풀 핏으로 경기에 나설 수 있다. 그간 바그너의 이탈 기간 동안 상대 수비에 집중 견제를 받았던 반케로도 더 공격적으로 경기에 임할 수 있고 앤서니가 벤치 경기를 이끌 것이다. 클블은 애틀 원정을 승리하며 최근의 상승세를 이어갔다. 올스타 ball handler인 데리우스 갈란드와 올스타가 될 빅 맨인 에반 모블리가 빠져있는데도 5할 승률 플러스 10의 마진을 기록 중이다. 애틀전에서는 미첼이 3점슛 6개를 모두 실패하는 등 야투 성공률 30%대에 그치며 부진했는데 웨이드와 메릴, 이양 등이 외곽포를 폭발했고 알렌이 3블록으로 골밑 수비를 책임졌다. 올랜도의 승리를 본다. back-to-back이긴 하지만 홈 연전 일정이기에 이동으로 인한 피로를 느낄 필요가 없다. 또 바그너의 복귀로 인해 반케로와 바그너가 오코로의 작은 키를 공격 상황에서 공략할 수 있다. 미첼에게 줄건 줘야겠지만 로버트의 부상으로 인해 벤치에서 우위를 가져갈 것으로 보이는 홈팀이 승리할 것이다. 금일 세 번째 경기 필라델피아 대 샌안토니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필라는 샬럿 원정에서 승리하고 밀워키와 반 경기 차 3위를 유지했다. 벤치에서 여러 선수가 부상으로 이탈했기에 벤치 득점 지원이 13점에 불과했고 어려운 경기를 했는데 엠비드가 승부를 갈랐다. back-to-back 경기에서도 37분을 소화했는데 미드레인지와 림 어택, 파울 유도로 상대 수비를 폭격하며 33득점을 뽑아냈다. 맥시와 해리스 등 올스타 레벨 선수들의 활약도 꾸준하다. 세나는 샬럿과 워싱턴 상대로 나선 back-to-back 일정에서 1승 1패를 기록했다. 샬럿 전에서는 웸반야마가 빠진 여파를 극복하지 못하고 패했고 웸반야마가 나선 워싱턴 전에서는 슈퍼 클러치를 지배하며 승리했다. 콜린스의 복귀로 인해 골밑 수비 부담을 덜어낸 슈퍼루키가 팀 내 최다인 24득점을 기록했고 바셀과 소환도 20득점 경기를 했다. 필라의 승리를 본다. 현 시점 리그 최고의 빅 맨과 차세대 최고의 빅 맨의 대결로도 관심을 모을 경기인데 엠비드가 웸반야마에게 리그가 어떤 곳인지를 보여줄 것이다. 에이스 대결에서 루키를 압도할 슈퍼에이스 엠비드가 있고 맥시가 백코트 우위를 가져갈 필라가 승리할 것이다. 금일 네 번째 경기 토론토 대 멤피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토론토는 바렛과 퀴클리의 친정 방문으로 관심을 끌었던 뉴욕 원정에서 대패했다. 높이가 좋은 뉴욕 상대로 리바운드를 30개가량 뒤지는 등 제공권 열세가 컸다. 바렛이 20득점 경기를 했지만 반즈가 부진하자 팀이 힘을 받지 못했는데 시아캄과 아누노비가 동시에 빠진 여파가 느껴진 경기였다. 때문에 부상자가 많은 멤피스 상대로 승리하며 반등해야 한다. 멤피스는 시카고 원정에서 완패했다. 동부 원정을 따는 상태로 나선 일정이었는데 29점 차로 경기를 내줬다. 미네소타 전에 이어 자렌 잭슨이 다시 한 번 25득점 이상을 기록하며 잘해줬지만 그 외의 선수들이 매치업 열세를 극복하지 못했다. 캐너드와 윌리엄스 주니어 등 최근 백코트 주전으로 나서는 선수들이 나란히 14점을 기록했지만 공격 전개를 이끌어주지 못했다. 토론토의 승리를 본다. 멤피스는 자렌 잭슨이 1옵션으로도 어느 정도 역할을 해주고 있지만 그 외의 선수들은 solid한 NBA 주전급 멤버로 볼 선수가 없다. 반즈가 공수를 조율하며 경기를 운영할 수 있고 바렛과 퀴클리 등이 외곽으로 지원할 토론토 상대로 원정에서 고전이 예상된다. 금일 다섯 번째 경기 미네소타 대 샬럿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미네소타는 일요일 홈경기에서 오클에 역전패하며 오클에게 한 경기 차로 추격당했다. 강점인 수비 농구를 펼치며 상대의 야투율을 떨어뜨린 경기였는데 4쿼터 중후반 6점의 리드를 지켜내지 못했다. 때문에 이번 경기를 승리하며 분위기를 다시 끌어올려야 한다. 에드워즈와 타운스 등 주전 구간 외에도 최근 반등에 성공한 벤치가 힘을 보탤 것이다.
샬럿은 동부 3위인 필라 상대로 3쿼터까지 리드를 지키며 대어를 낚는 것으로 보였다. 그러나 4쿼터 페인트존 공략에 나선 엠비드를 제어하지 못하고 패했다. 브리지스와 브랜든 밀러 등이 20득점 이상을 기록하며 잘했고 로지어도 꾸준했지만 라멜로 볼의 이탈이 아쉬웠고 토르를 제외하면 벤치 득점이 없었다. 좋은 포워드 전력을 지원할 빅 맨 부진도 아쉬운 최근이다. 미네소타의 승리를 본다. 샬럿은 부상에서 돌아와 ball handler로 잘해주던 라멜로 볼이 다시 부상을 당했기에 이 경기 출전이 어렵고 주전센터 역할을 하던 리차드도 결장 가능성이 높다. 타운스와 고베어가 two big으로 나서 리바운드에 확실한 우위를 가져갈 것이고 에드워즈가 상대 수비를 몰아칠 미네소타가 승리할 것이다. 금일 여섯 번째 경기 댈러스 대 보스턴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댈러스는 레이커스 원정에서 패했다. 몇 경기 연속 부상으로 빠졌던 돈치치가 돌아와 33득점 동반 트리플 더블에 성공했고 라이블리도 더블 더블을 기록했지만 어빙과 하더웨이가 시도한 3점슛 12개 중 11개가 림을 외면했다. 그래도 돈치치와 라이블리가 돌아왔고 그랜트 윌리엄스도 20분 이상을 소화할 몸 상태가 됐기에 풀 핏으로 경기에 나설 수 있다. 예정되어 있던 골스 원정이 상대 어시스턴트 코치의 사망으로 인해 연기되었기에 충분히 쉬고 나서는 일정이다. 보스턴은 텍사스주 원정을 떠나 있기에 휴스턴에 이어 댈러스를 연달아 만나는 일정이다. 때문에 브라운과 테이텀 중 한 명이 back-to-back의 휴식을 취할 가능성이 높다. 그래도 화이트와 할러데이, 포르징기스 등은 정상적으로 나설 것이고 프리처드와 하우저 등이 벤치에서 주전 구간을 지원할 것이다. 보스턴의 승리를 본다. 최근 경기 연기로 인해 충분히 휴식하고 나설 댈러스가 전력을 다하겠지만 리그 선두를 상대하는 건 쉽지 않다. 특히 보스턴은 즈루 할러데이와 데릭 화이트 등 백코트 수비가 좋은 선수들이 있기에 어빙과 돈치치를 경기 내내 괴롭힐 수 있다. 높이의 우위도 살릴 보스턴이 1승을 더할 것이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